안녕하세요. 오늘은 포천에 있는 종자산을 왔습니다. 일명 씨앗산이라고도 불린다고 하는데 산 높이는 600이 조금 넘는데요. 저도 이 산을 처음 와보는데 종자산은 예전부터 한번 가보고 싶은 그 마음에 두던 산이었는데 교통이 되게 접근하는 교통이 불편해 갖고 그동안 못 왔는데 오늘 큰맘 먹고 한번 와봤습니다. 종자산에서 이어서 지장산까지 산 능선이 이어지는데 오늘은 종자산 그 정상 갔다가 그 중리 저수지라는 데로 내려갈 거예요. 여기 시작점이 <laughs> 2.4km였는데 지금 한 200m 올라왔거든요. 2.4에서 1.6, 800m가 차이가 나네요. 내가 축지법을 <laughs> 스스로 터득하게 된 건가? 아무튼 가보겠습니다. 야, 오늘은 구름이 가득 찼어요. 흐린 구름은 아니고 햇빛을 막아주는 고마운 구름. 이따가 내려오면은 쨍쨍할 텐데 너무 좋네요. 시원하고. 자, 여기는 저도 인터넷으로 봤더니 이게 야생동물의 피해를 예방하려고 이렇게 철문을 만들어 놨어요. 그래서 이거를 열고 들어가서 반드시 다시 좀 닫아주고 가시라, 이런 얘기가 있습니다. 자, 열고 들어가 보겠습니다. 어휴, 숲이 빽빽하다. 경사가 장난 아닙니다. 장난이 아니고 진짜 그 바람이 살랑살랑 이는 거 보니까 이제 조금만 가면 능선일 것 같은데 능선까지 경사가 화면에서 이게 느껴지나? 엄청 셉니다. 이럴 때 방법은 하나죠. 호흡을 잘 고르면서 천천히 올라가는 수밖에 없죠. 가볼게요. 길이 제법 험하네. 어휴.
물 떨어지는 거 봐라. 자, 이제 능선이 가까운 모양입니다. 바람. 아, 땀이 이렇게 났는데 땀을 식혀주는 바람이네요. 아, 요 구간이 약간 좀 험로였고 저쪽이 이제 암장 그 굴인데 그 부분이 조금 까다롭고 나머지는 좋습니다. 아, 여기도 너무 좋다. 조망도 좋고. 아, 이 산은 야생이 살아 있습니다. 보면서 그 좋은 쉼터도 있었는데 염소똥처럼 생긴 그 똥을 많이 발견했어요. 멧돼지 흔적도 많고. 아, 이게 산양이 있나? 아, 힘들게 오르다가도 뒤를 돌아보면 굽이굽이 굽이져 흐르는 S자 한탄강을 내려다보게 됩니다. 와, 오늘은 진짜 간만에 어필이 빡세네요. 그래도 올라가야지. 하나하나 한 땀 한 땀 올라가야지 뭐 방법이 없어요. 올라오다가 일부 등산객 그 한 팀을 만났는데 요 아래서 지금 식사들 하시더라고요. 저는 그냥 지나쳐서 올라갑니다. 아이고, 야, 그래도 이렇게 땀 흘리고 숨 차니까 슬슬 허기가 지면서 좋네. 운동을 하면서 소비를 하니까 몸의 오감이 다 살아납니다. 역시 건강에는 등산밖에 없어요. 이야, 좋다. 마치 이제 초여름의 시작인데 바람은 가을, 추석이 뭐 내일 모레일 것 같은 그런 날입니다. 날씨도 고슬고슬하고 이제 정상이 얼마 안 남았어요. 한 200m 남았나? 아, 역시 산에 다니면서 정말 너무나 행복하다는 생각합니다. 이렇게 조용한 산에 생각을 정리하면서 무슨 생각을 평생을 정리해. <laughs> 근데 그만큼 단순해지는 거예요. 복잡한 생각 안 하고 걸음에 집중하고, 향기가 안 나는 이 철쭉나무가 이 나무도 마치 향기가 나는 것처럼 느껴지네요. 아, 정말 좋다. 정상 가깝네 이제. 아유, 이렇게 바위 틈에 이렇게 바위에서 양분을 빨아들여 가지고 이렇게 장대한 소나무가 있네요. 아, 정말 멋집니다. 이제 드디어 여름다운 햇빛이 쏟아지고 있어요. 바람도 좋고. 이렇게 해서 종자산 도착입니다. 142. 아, 까마귀들이 울고 있네요. 와, 종자산 정상이 조망이 진짜 좋네요. 이렇게 S라인으로 한탄강이, 아, 저 경기장 옆으로 S라인 한탄강이. 아, 비둘기낭이 어디,
저거 저쪽 여기 말고 저쪽.
아, 저 빨간 지붕이 있는 마을이요?
그렇죠.
아, 그쪽에.
예, 그게 비둘기낭이에요.
아, 그렇게 멀진 않네요.
예.
아, 지금 저런 산은 무슨 산이죠, 저게?
산 이름은 모르죠. 산 낮은 산이니까 모르고.
아, 그렇죠. 네네. 아,
아, 오늘은 잘 보이네. 그래도.
아유, 감사합니다.
<laughs> 제일 잘 보이는데.
아, 좋다. 네네. 야, 아이고, 먼저 오신 분이 또 안내를 해주셔가지고, 아, 진짜 여기가 이제 조망의 끝판왕이네. 어우, 진짜 잘 보입니다. 아, 도로에 차들이 진짜 새끼 손톱만하게 보이네요.
자, 이제 사기맛 고개 쪽으로 가다가 요 지점에서 3코스로 내려서 중리 저수지가 있는 중리로 내려서겠습니다. 자, 가면 됩니다. 아, 이야, 정말 여기 정상에서 지장봉 쪽으로 자꾸 가야 되는데 자꾸 발걸음을 멈추게 하는 절경입니다. 아, 이게 산이 경사가 센 만큼 그만큼 이게 거침없이 조망이 터져주니까요. 그리고 이렇게 흐르는 한탄강과 주변 산군들이 기가 막힙니다. 아, 저기 지금 바위로 이루어진 저 산이 이따가 어떤 산인지 쉴 때 좀 찾아봐야 되겠습니다. 처음 방문하는 산은 그 나름대로의 매력이 있어요. 처음 오니까 모든 것이 신기하고 아주 재밌습니다. 자, 여기가 이제 계속 능선 따라 오다가 중리 저수지로 내려가는 중요한 갈림길입니다. 여기서 지장봉 쪽으로도 중리 저수지가 써 있어요. 여기는 이제 지장산 들렸다가 임도 타고 내려왔을 때 거리고, 여기는 중리 저수지로 바로 내려가는 길인데요. 오늘은 종자산만 산행이 예정되어 있으니까 중리 저수지로 내려가겠습니다. 요 갈림길은 정말 중요합니다. 자, 이쪽으로 내려갑니다. 아, 네. 내려오면서 계속 요런 출입금지 그 표지가 있었는데 이렇게 산나물 산약초를 재배하는 그런 산지였네요. 자, 그냥 약초를 보호하고 이 산길로 가야죠. 지금 이제 하산길인데 평화롭게 잘 하산 중에 있습니다. 아, 이쪽 길은 사람이 많이 안 다녀 가지고요. 정말 그 관리가 썩 잘 돼 있지는 않지만 그래도 자연 그대로 잘 보존이 돼 있는 그런 지역입니다. 요거는 이제 그 약초 재배하는 분이 해 놓으신 것 같아요. 아, 네. 아, 이제 여기서 이렇게 내려오니까 이제 여기서 오늘의 산행이 끝납니다. <laughs> 오늘 처음 와본 종자산인데 한마디로 산이 좀 거칠거칠했어요. 거칠거칠하고 자연과 야생이 그대로 살아있는 정말 좋은 산이라는 생각이 듭니다. 아, 지금도 기억나는 게 그 정상부 쪽에 시원하고 그 정말 장쾌한 그 한탄강이 조망되는 그 조망.
너무 좋았고 바람이 무엇보다 시원했고 여기저기 시원한 view를 보면서 밥 먹을 장소도 여럿 있고요. 이쪽으로는 이제 저 지장봉으로 이어지는 능선길 사기막골 가는 길은 뚜렷한데 거기를 벗어나서 여기 중리저수지로 바로 내려오는 1.7km의 길이 거의 사람들이 안 다니는 길이었습니다. 그래서 거칠거칠하고 한번 미끄러지기도 하고 그랬는데 아, 정말 좋은 길입니다. 다음에 또 한번 또 와보고 싶은 그런 생각이 드는 산입니다. 자, 오늘 이제 여기 지장 계곡 입구에서 산행은 끝났고요. 저는 이제 다음에 또 다른 산에서 인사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바람 좋은 날이었습니다.